이따 먹어, 이따가. 아, 이거 먹어요.
우리 선생님 저 한 번만 볼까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상이 자리 앉고 저희 같이 오늘 장난감 도서관 연애형 프로그램으로 도자기 아트 하러 왔어요. 우리 도자기 접시에다 그림 그려본 적 있는 친구 있나요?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 해본 사람?
나 없는데.
해본 친구 조금씩 조금씩 있어요. 나는 이거 오늘 도자기에 그림 그린 거 처음이에요 하는 사람.
처음이잖아, 오늘.
처음 하는 친구. 우와, 우리 오늘 도자기에다가 이쁘게 그림 그리고 색칠하고 할 건데 코알라 그릴 거예요? 또 무슨 거 그릴 거야?
자동차.
유이는 티니핑 그린다고 했잖아요.
선생님 무지개도 그리고 싶다지 않았어?
말라 말라.
그릴 거야? 우리 오늘 같이 엄마님 모시겠습니다.
로보트.
와.
만약에 이 상태에서 한다면 검정색을 살살 피해서 색깔 오렌지 색깔 칠해주면 되는 거예요. 어떤 말씀? 무슨 말인지 알겠죠? 틀렸어! 지우고 싶어! 하시면 지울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지저분하면 지우셔도 되지만 아니면 안 지우셔도 가마 안에 들어가면 다 사라지기 때문에 안 지우셔도
나 큰 거.
우와.
빨강. 여기다 빨강.
좀 이따가 다시 와도 돼.
이거 초록색.
이거 꼭 브레드 이발소 그거 같다.
응, 맞아.
식빵.
맞아.
그치?
응.
여기서 넣어?
아니, 여기다 여기다가.
아니, 칠하고. 이제 또 다른 색도 해. 다른 색. 그 다음에 여기다가 씻는 거야.
요거로 해, 또 요거로. 다음에. 요거로.
그다음 여기다 내려놔. 이 휴지에다가.
요거로 다 해. 요거.
취향 확실해요.
하얀색.
어, 하지마. 응, 해봐.
잠시만요. 혹시 물감 조금 더 드려도
제가 가져다 드릴게요. 손에 많이 묻어서 지금
와, 멋있다.
이거.
빈 곳에요. 여기 빈 곳에요. 그렇지. 그래서 다른 색으로 이제 이 색깔 이거로. 다른 거.
이거 바로 유치원에서 바로 이거 영어에서 나온 노래인데.
아, 맞다.
맞아.
아, 다른 색으로 해봐.
자. 잘해야
어. 와, 와, 진짜 잘한다.
위에다 색칠하고 네, 색칠해도 되고 네.
와. 와, 그래서, 아니, 아니, 어, 우와.
아니면 연필로 그림만 그려놓으시면 제가 블랙으로 라인 따드려요.
그 다음에 붓을 씻어. 붓 씻어.
이렇게 칠하는 건 제가 못해드리죠. 그렇지만 어느 정도 형태가 있는 거.
그 다음에 파란색.
파란색. 보라색 해도 이쁘겠다.
파란색.
서진이가 원하는 걸로 해. 이거나 이거.
메시지 같은 거 쓰시고 싶으시면 너무 작지 않은 글씨로 간단하게 써주시면 제가 블랙으로 따드릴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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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괜찮아, 빨리 진짜. 와, 와, 진짜 잘 칠했다. 우와.
여기 위에, 여기. 여기도 칠해줘. 와, 너무 잘했어.
칠했지.
그 다음에 무슨 색깔? 이 색깔?
그 다음에 여기다 콕 찍어.
요거, 하고. 여기 쭉. 와, 너무 잘한다. <laughs> 이렇게. 와.
진짜 잘하네. 야.
어떻게 이렇게 쫙 했냐?
까고
와.
와, 와.
진짜 예쁘게 잘한다.
됐어, 이제 그만, 그만, 그만.
이제 또 붓 씻고, 붓 씻어.
왜?
그래야지 색깔이 안 섞여서 예쁜 색깔이 나와. 그래, 여기 닦고.
초록색. 여기.
있어.
여기까지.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마사진.
뭐라고요?
마사진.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거, 서진아, 이거로 접시 만들어서 여기다가, 맘마도 먹고, 과일도 먹고, 그치?
맘마 먹자.
여기다 뭐 넣을까? 뭐 담을까?
어디다 닦으지?
휴지에다가.
여기다 넣어.
이것도 닦어, 이거. 이것도 닦어, 여기.
이걸 닦아. 잘 닦네. 요거 닦아, 서진아, 요거, 요거. 그 잠깐만 묻어.
내가 예쁘게 찍은다 해요. 엄마가 이거 빼빼로 하나 먹게 해줘야 돼.
이거 누가 줬어요?
저기 선생님.
왜 줬어요?
이거 좋아했으니까.
그림 잘 그려서 줬어요?
아니, 좋아해 했어.
아, 좋아요 눌러줘서 준 거야?
네.
아우, 너무 좋겠다.
그런데 봐봐요. 이거 내가 이거 예쁘게 찍어야 해요. 그래서 그 엄마가 이거 하나 먹게 해줘야 돼. 알겠지?
알겠어요. <laughs> 밤토리. 아, 귀여워.
됐어요.
맛있어?
봐봐, 나도 먹고 싶어.
서진이 오늘 도자기 재밌었어요?
응.
얼마큼 재밌었어요?
10,000개.
10,000개? 응. 다음에 또 할까?
응.
그래, 알았어.
엄마 손에는 엄마 먹어.